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쌍디 어멈의 타이틀 매치. 타이틀을 차지하기 위한 승부가 시작된다. 값진 챔피언 벨트는 누가 차지할 것인가? 타이틀이 궁금한 자들이여, 타이틀을 매치하라. 쌍디 어멈의 타이틀 매치.
네, 유월 십이일 월요일이니까요. 우리는 또 타이틀을 맞춰야죠. 어서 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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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쌍디어멈 은진 씨.
아유, <laughs> 뭐 했다고 여기서 버벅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가 내 안에서 싸웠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성은진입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뭐 했다고?
<laughs> 뭐 했다고 선생님 방송 들어온 지 몇 마디 했다고 이걸 버벅대네.
<laughs> 아, 원래 처음에가 버벅대게 되는 거죠.
<laughs>
말을 아침에 너무 안 하고 있으면 버벅댈 수 있는데.
아, 오늘 좀, 아, 오늘은
아, 근데 아까 수다 싹 안 했어요? 오늘 좀, 아, 덜 했구나.
조금, 조금 했어요. 오늘 조금 제가, 예, 일찍 못 와서, 맞아, 입을 좀 덜 풀고 들어왔네요.
오늘 바빠가지고. 아, 아, 그렇구나. 예, 일찍 와서 좀 떠들어야 돼요. <laughs> 예.
맞아요. 아니면 집에서라도 좀 떠들어야 되는데 집에서도 고함만 지르다 왔어요.
집에서. 근데 집에서는 혼자 떠들 일도 별로 없고 나는 예, 아침이니까 <laughs> 그 때문에 와가지고 먼저 좀 떠들고, 예, 수다를 좀 떨고 하면 훨씬 좀 잘 돼요.
그쵸, 그쵸. <laughs> 아, 네네.
그죠?
아우, 다음부터는 조금 일찍 와서 수다 떨고 들어올게요.
<laughs>
아, 인사부터 버벅대니까. <laughs>
나도 오프닝 하다가 목이 좀 잠긴 것 같으면 아, 오늘 아침에 좀 떠들었어야 되는데 이 생각할 때 있거든요.
여러분은 어떻게 좀 많이 떠들었어요? <laughs>
지금까지 말 한마디 안 하신 분도 있으실걸요?
어, 네.
그죠? 예, 있을 것 같아.
오늘 하루를 위해서 주-, 지금부터 조금 떠드세요. <laughs> 혼자라도 떠드세요.
<laughs> 예, 누구 만나지 않고 집에 계신 분들은 아침에 떠들 일 없을 수도 있죠.
네네. 네.
예.
아니면 다 함께 타이틀 매치로 목 한번 풀어보세요. 이거 한번 외치시면서.
아, 그거 한번 해보세요. 예, 그거 한번 해보세요.
자.
자, 오늘 타이틀 매치 어떻게, 자, 이제 떠들어 보세요.
네네.
<laughs>
아, 여러분 타이틀 매치 해주시면 되는데요.
네.
제가 시소설 옛날 프로그램 시그널 영화 대사 뭐 많이 떠들 거예요.
음.
그 떠드는 내용을 들으시고요. 잘 듣고 타이틀, 제목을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네.
타이틀을 매치한 챔피언들에게 드리는 선물은요. 역시 파이터 하면 단백질, 치킨 상품권 드립니다.
음.
어제 저녁 치킨 먹었잖아요. 아, 어제 안 봤어요?
아, 어, 근데 얼굴을 안 부었는데? 예, 괜찮은데요?
아, 아, 근데 치킨 그렇게 맛있게 먹더니 쌍디 이러고 오늘 아침 주말 그렇게 신나게 놀고 오늘 아침에 배 아프다고 학교를 안 가겠다는 거예요.
음. 네.
아, 제가 잘못 키웠나 봐요. 아프면 학교 안 간다. 너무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아침에 조금 약 좀 챙겨 먹이고 아직까지 연락이 없는 걸로 봐서 <laughs> 괜찮나 보네요.
어, 배가 아파서, 예. 네. <laughs> 아, 학교 일단 보냈어요?
네네. 이제 좀 강한 엄마가 돼야 될 것 같아서.
어. 예.
예.
그러니까 예전에는 배가 아프다면 그냥 쉬라고 했는데 엄마가 달라졌구나.
네네. 달라져야죠.
네, 달라져야죠.
저도 이제.
이제 애들 컸잖아요.
그럼요. 예.
음, 안 통한다! 이걸 알아야지.
그럼요. 유치원 때나 그랬지. 어, 너 삼 학년이야. 어?
아침에 그랬구나.
예, 이랬어요. 좀.
그래서 타이틀 매치는 시원하게 나오더라.
<laughs>
<laughs> 그 이제 고함 지르는 거 있어서는 발성이 튀었는데 그거랑 또 이렇게 떠드는 거랑 다르니까 예, 아침에 발성을 하고 오셨군요.
맞아요, 맞아요. 조근조근 얘기를 못했어요. 아침에 좀 급한 시간. 네네.
<laughs> 자, 그렇다면 첫 번째 타이틀부터 가볼까요?
네. 첫 번째 타이틀 매치!
네.
자, 성인병 예방 효과가 있어서 의사분들이 입을 모아서 추천하는 운동이 있습니다.
음.
열 살 쌍디들이 직접 해본 이 운동의 타이틀 매치해 주시면 되는데요.
네. 음.
자, 돈 한 푼 들지 않습니다. 이 운동.
오.
의사들이 입을 모아 추천하는 운동이고요. 어디서나 뭐 장소가 뭐 운동할 장소가 없다.
음.
아니요. 어디서나 부담 없이 실행할 수 있어서 생활체육의 최고봉으로 통하는 이 운동이 있습니다.
네.
제가 어제 치킨 먹기 전에 어, 쌍디들과 함께 해봤습니다.
네. 어.
요거 잘 듣고 이 운동의 타이틀을 매치해 주십시오.
네. 좋습니다, 여러분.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타이틀을 맞춰주세요. 이팔일삼 님 타이틀 매치하고 처음 목소리로 말을 해봅니다. 오늘 처음 말을 한 거예요. <laughs> 타이틀 매치. 자, 이제 뭘까요?
이 운동은요, 저희 아파트 엘리베이터 바꿀 때 많이 해봤는데요.
<laughs>
한 오 층쯤 올라가면 진짜 힘들어요. 저희 집이 십일 층이니까요. 그 운동으로 십일 층을 가볼게요.
와,
가자!
어, 진짜 가는 거구나.
안녕하세요.
<laughs> 인사하면.
이모 만났어요. 십이 층 이모.
어, 오. 야, 빠르다.
와, 으아. 와, 원표 할머니 집이다.
<laughs> 올라가면서.
아, 칠 층 오니까 너무 힘들다.
오, 잘 가는데.
오 층만 더. 어, 도착!
오, 와, 도착했어.
이 운동을 하면요, 건강에 좋대요. 칠 층쯤 올라가면 힘들긴 한데요. 십일 층까지는 거뜬합니다. 저희가 한 이 운동의 타이틀은 무엇일까요?
와, 근데 애들 진짜 잘 간다.
네.
소리가 타타타타타타타.
네. 웬만하면 뜁니다.
그죠? 이게 또 뛰는 소리인데요, 보니까.
예, 웬만하면 뛰어요. 네. 그리고 이제 캠핑 이후에 이제 샤워하고 짐 정리하고 바로 이 운동을 했거든요.
오. 음. 네.
근데도 뜁니다.
야, 대단하다.
요거 하고 나서 또 저기 또 배드민턴을 한 시간 십 분가량 또 합니다.
<laughs>
집에 와서 또 샤워를 합니다.
<gasps> 야, 아니 무슨 체육 쪽으로 좀 애들이 좀
그리고 치킨을 먹습니다. 제가 체육적으로 좀 늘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얘들 쫓아다니면서 힘은 드는데 제 체력이 조금 생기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저 정도 체력이면 운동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힘듭니다. 진짜 힘듭니다.
<laughs>
배드민턴 한 시간 십 분 너무 힘들었습니다, 어제.
야, 대단한데? 진짜.
아,
어, 캠핑을 갔다 와서 이걸 하고 다시 배드민턴을 쳤다는 얘기죠?
네네네네.
<gasps> 상상할 수 없어.
집에 온 게 여덟 시가 좀 넘었더라고요.
와. 네.
아, 어제 생각하니까 너무 피곤하네요.
근데 <laughs> 아니, 근데 이 속도대로 가면 엄마가 따라가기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쵸. 어, 정확하게 아시네요.
네. 네, 너무 속도가 빨라요.
네, 그래서 조금 덜어낸 부분에 기다리라! <laughs> 소원아 같이 가야 된다!
<laughs> 제가, <laughs> 제가, 어, 네, 은진 씨랑 애들이랑 다니다 보면 제일 많이 듣는 게 뛰지 마!
이게 한 두 번 있었어요. <laughs> 정확하시네요.
<laughs> 기다려!
서! 서!
<laughs> 기다려! 서! 뛰지 마! 막 그러는데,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네.
이 운동이 뭔지, 예, 여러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운동. 자, 운동을 하기 위해서 시간 내기가 힘들다는 우리 현대인들.
아.
이런 핑계 이제 넣어주세요. 시간이 왜 없습니까?
네.
자, 근력은 물론이고요.
어.
심폐 기능을 함께 키울 수 있는 이 운동이고요.
네.
그리고 여름 앞두고 다이어트 생각하시는 분 많으신데 이 운동이 사실 그래요.
하.
나는 먹는 양은 똑같은데 살찐다는 분 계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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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이가 들면 기초대사량이 줄어서 암만 뭐 해도 이렇게 그 에너지 소비가 안 돼서 살이 찐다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이 운동이 기초대사량을 높여준대요. 그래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이 운동.
아, 제가 하, 그러니까 한두 달 하다가 다시, 예, 멈췄거든요.
네네. 네네. 왜요? 시간, 에이구, 시간이 없다는 핑계 넣어두십시오.
아니, 시간이 없는 게 아니고 기력이 없어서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지하 삼 층에 되는데 여기까지 육 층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딱 좋긴 한데, 아, 근데 아, 어느 순간부터 너무 힘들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안 했거든요.
아, 맞아. 네네.
근데 오늘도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네.
이, 그쵸. 아, 제가 생생을 통해서 운동 전, 그 뭐죠? 전도사 된 것 같아요. 오늘 그러면 정답 공개된 이후에 이 운동을 왜 해야 되는지.
네. 어, 알겠습니다.
여러분께서.
하겠다는 얘기는 안 하실 거죠, 오늘은?
예. 아, 함부로, 함부로, 함부로 안 합니다.
<laughs>
그런 거.
함부로 뭐 백 일 뭐 이런 거 안 할 거죠.
안 합니다. 안, 한, 안 합니다.
예. <laughs> 자, 이 운동은 무엇일까요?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네, 태양지민 바이브였고요. 자, 정답이 뭔지 한번 맞춰볼까요?
네.
정답은 계단 오르기입니다.
삼촌, 이모, 지금 바로 도전!
더, 아도 합니다. 아도 막 십일 층 뛰어 올라갑니다.
네. <laughs> 애니까 하죠. 삼촌, 이모 도전하셨는데 너희 엄마는 안 하시겠대. <laughs>
<laughs> 조용히 나 혼자 하려고요.
아.
그리고 일삼일공 번님 저는 이십사 층 사는데 할만합니다. 어, 대단하시네.
<gasps> 와, 이십사 층 살면 진짜 운동 되겠다.
맞아요.
네.
이게 계단 오르기 어, 대단한 운동이더라고요.
네.
그 전신 근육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허벅지 근육.
음.
전신 근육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대요.
네.
이 허벅지 근육을 키워야 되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음.
허벅지가 굵을수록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비만, 당뇨, 그리고 고지혈증과 같은 성인병 예방을 할 수 있고요.
네.
위험을 그러니까요.
나이가 들수록 허벅지가 튼튼해야 되니까.
맞아요.
음.
그리고 기초 대사량이 높아져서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네.
이게 굵어지는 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허벅지는.
건강해지는 거. 그리고 평지를 걸을 때보다 두 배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고요. 그리고 이런 거 좋아요. 연구 결과 같은 것도 귀 솔깃하잖아요.
음. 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요. 매일 적어도 팔십 계단.
음. 음.
요걸 층으로 따지면 사 층.
네.
사 층밖에 안 돼요. 꼴랑 사 층.
음.
사 층 이상 오르는 사람은요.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 위험이 삼십삼 퍼센트 낮은 것으로 나타났어요.
음. 아. 한때 저 진짜 오래 한 적이 있었는데 몇 달 했었었는데.
그렇죠. 또 이런 얘기하니까 하민정 작가님 자리에서 일어나시네요.
<laughs> 운동하네요. <laughs> 예, 예.
<laughs> 막 해야 될 것 같죠. 그러면 이 계단 오르기 효과 극대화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네.
상체를 세우고요.
음.
복부에 이왕하는 거 복부에 힘을 딱 주고 맞아요.
힘 줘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음.
허벅지 자극을 느끼면서 걸었는데요.
네.
내가 조금 몸에 조금 무리가 된다 하시면 발바닥 전체로 이렇게 하시고요.
어. 네.
운동량을 조금 높이고 싶은 젊은 층은요. 발바닥 앞쪽 절반을 계단에 이렇게 딱딱 앞쪽 절반만.
어. 네네. 까치발처럼.
그렇죠.
어.
그리고 내려올 때는요. 체중의 다섯 배 달하는 하중이 무릎에 실리기 때문에 부담이 커요. 내려올 때는 계단 아니요, 아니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나 어, 저기 에스컬레이터 이용 꼭 하시고요.
음. 올라갈 때만 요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그 운동 욕심 있으신 분들은 두 계단씩 오르잖아요. 탁탁탁. 그것도 이제 무릎 잘 생각하시면서 오르면 그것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 하더라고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아, 또 해야 되나? <laughs> 은근슬쩍 슬 안 하기 시작했는데 아, 아침에 참 찌뿌둥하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리고 늦을 것 같고 괜히 또 힘들어서 방송에 지장이 있을 것 같고. <laughs> 우리가 다 이유가 있어요.
<laughs> 네.
안 하는 이유가.
저 매일 하고 있습니다. 공일일육 님. 오르고 나면 다리가 후들거려서 현관 앞에 오 분 앉아있다가 집으로 기어 들어가요.
아우.
<laughs> 야, 그럼 진짜 열심히 하신 건데 이 정도시면.
아. 네네.
오, 꽤 열심히 하셨나 보네요. 기어 들어갈 정도면은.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네.
또 뭐 어디 또 하시는 분 계세요?
어, 아, 저, 저희 라인에도 몇 분 계세요.
어.
저는 십 층만 하고 있어요. 조금씩 늘려보려고요.
아.
삼사팔칠 번님, 팔칠 번님.
맞아, 맞아. 이 계단으로 오르다 보면은 계단으로 오르는 사람들끼리 만나게 돼 있어요.
네.
예, 아침 출근에 오른 사람 많이 없거든요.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몇 분이 아, 저분도 오르시는구나. 예.
제가 왜 모자 많이 쓰고 다니잖아요.
예, 예, 예.
그 한참 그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할 때 마스크 검은색의 모자 제가, 제가 봐도 조금 놀라실 것 같아서 조금 이렇게 뭐 모자도 조금 삐뚤게 이렇게 조금 제가 십일 층 그 쌍대 어머님이다를 조금 티내면서 걸어 올라갔던 기억도 나요.
네, 네, 네. <laughs> 어. <laughs> 아, 네. 아. 야, 근데 십일 층을 한 달 동안 걸어 올라간 건 진짜 좀 달라진 거 느끼지 않으셨어요?
어. 그때 십일 층이 되게 힘들었었는데 어느 정도 괜찮으시더라고요.
예. 하다 보니까 맞아, 그런 거 있어요.
그 사이 제가 또 캠핑도 다녔잖아요. 그 무거운 집을 가지고 내려왔더니 어, 내려오는 거 진짜 무릎에 안 좋다.
그러니까요. 캠핑 짐을.
그걸 몸소 느꼈잖아요.
야, 근데 캠핑 짐을 들고 올라가고 십일 층을 내려오고, 야.
예. 예, 오래. 예. 진짜.
바피의 스테이시 노래 들으면서 사 부로 가요. 네, 타이틀 매치 우리 성은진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타이틀 계단 오르기였고요.
네.
아, 참 스쿼트도 그때 하고서 계속하고 계시잖아요. 사실 은진 씨.
네. 계속, 계속 했죠.
대단해요.
계속 했는데 내일까지 하면 딱 백 일을 차요.
응. 와.
내일까지 하면.
어, 벌써 시간.
하루 못했잖아요. 하루. 구십삼 일째인가 구십이 일째인가 하루 못했어요.
<laughs> 아, 하루를 그날 까먹었구나.
네.
아.
그날 막, 그날.
아, 그래도 그게 어디예요.
아, 그날 하루 못하고 저 백 일 딱 해서 다음 주에 딱 와서 여러분한테 저 백 일, 백 며칠째 매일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예. 아, 백 일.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그랬거든요.
응, 응. 아우, 뭐 어때?
하루 못했어요.
예.
하루.
그래도 지금 계속하고 있는 거잖아요.
계속하고 이제 하면 백 개 쭉 해요.
네. 한 번에 백 개를?
백 개 쭉 해요.
야, 역시 다르긴 다르다.
이게 하니까 늘어나긴 하더라고요.
어, 그죠?
예.
예. 앞으로도 계속 하실 거죠?
스쿼트는요.
어.
계단 안 합니다.
<laughs>
<laughs> 계단 안 합니다. <laughs>
이제 공식적으로 뭔가를 얘기하진 않겠다.
네네.
내가 하고 싶을 때 할 거다.
<laughs>
그거를 스쿼트를 하면서 정말 깊이 깨달으셨어요, 은진 씨가. 하지만 또 그게 계기가 돼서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니까.
어, 맞아요. 이제 조금 생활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스쿼트는.
자, 화이팅이고요. <laughs> 자, <laughs> 자, 두 번째 가볼게요.
계단은 안 합니다. <laughs> 네. 네, 두 번째 타이틀 매치. 하, 운동 이야기하다가 이게 뭔 장난인가요?
어.
음식 이야기 좀 해볼게요.
<laughs>
<laughs> 알고 먹으면 더 맛있을까요?
음.
중국 요리 이름에 숨겨진 비밀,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종종 네, 주말에도 뭐, 뭐 먹을까 해서 우리 짜장면 시켜 먹을까 하는 데 많으셨죠?
중국 요리. 음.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꼭 주말엔 생각나지.
그렇죠?
종종 우리를 고민에 빠지게 하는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아, 네.
그리고 어린 시절 뭐 졸업식, 입학식, 운동회, 특별한 날에 꼭 갔던 중국집.
네.
배달 음식의 대표주자 중국 음식.
음흠.
근데 이 다양한 중국 음식 이름에는요, 그 조리법과 재료가 담겨 있더라고요.
어.
이 중국 요리 이름의 앞은요, 조리법 또는 색깔, 뒤는 재료가 숨겨져 있어요.
네. 음.
보통 중국 요리 이름에 소가 들어가면 조림이고요.
네. 아, 소.
소, 소, 그리고 초는 볶음이에요.
음.
이게 이제 우리나라로 오면서 이제 이름이 바뀐 요리들이 많은데 원래 중국 그 이름으로 증은 찜 요리거든요.
음. 네네네. 음. 증, 찜. 음.
그리고 이제 뒤에 기가 붙어요.
네.
그러면 닭 요리, 닭고기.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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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쵸?
네네.
육이 붙으면 돼지고기, 탕수육처럼.
돼지고기. 맞아. 어, 탕수육.
그리고 마파두부는요, 사천 대표 요리 중 하나고 매콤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좋아하는데요.
네.
뒤에 붙은 두부가 주재료죠.
아.
그리고 여러분 홍소 해삼이라고 <laughs> 드셔보셨나요? 어.
해삼으로 만든 거예요?
네, 못 먹어봤어요. 저도 사실.
어, 더 못 먹어봤어요.
그렇죠. 홍소 해삼이라는 중국 요리가 있어요.
네.
그 뒤에 있는 해삼으로 만들어졌죠.
아, 그러니까 뒤에 재료가 나오는구나.
그쵸.
음.
그리고 팔보채는요, 해삼, 전복, 닭고기, 죽순, 목이버섯 같은 여덟 가지 귀한 재료가 들어갔다는 의미가 담긴 팔보채.
네. 아, 그래서, 그래서 팔보채.
그쵸.
음.
자, 여기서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국 요리 이름 중에 바삭하게 튀긴다라는 뜻으로 이것 기, 이것 육, 이것 새우가 있는데요.
음. 네.
중국 요리 조리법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 바삭하게 튀긴다.
바삭하게 튀긴다.
음. 근데 여기 이제 뭘, 뭘 튀기느냐 재료가 따라서
그쵸. 닭고기를 튀기면 이것 기, 돼지고기 이것 육, 새우를 이렇게 하면 이것 새우.
기, 육, 이거 새우.
예.
예.
음, 여러분들 요리 쪽은 조금 <laughs> 약하시네요.
<laughs> 나는 이거 새우가 제일 맛있는 거.
아우, 좋죠.
예.
그렇죠. 아, 저는 이거 기도 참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어 근데 이거 기를 제일 많이 먹게 되긴 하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예.
우리는 보통 식사 전문이긴 해요. 그렇죠.
어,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그 앞에 이 뜻이 바삭하게 튀긴다는 뜻이네요.
네네.
예. 하기야. 탕수육도 바삭하게 튀기긴 하는데 거기는 이제 그걸 소스를 뿌리니까.
소스, 그쵸.
예.
음.
그래서 우리가 찍먹 북먹으로 먹는 거고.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입니다. 뭘까요, 여러분? 네, 오렌지 캐러멜 상하이 로맨스였고요.
네.
살짝 어려워하시네요.
음.
예. 이게 이제
라조기, 라조육은 조금 매운, 예, 맵다고 나오네요.
음. 그, 그렇게 나오네 보니까.
예.
어, 고추로 매콤한 맛을 낸 음식으로 나오는데 저도 라조기는 별로 안 먹어봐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사실, 네네. 음.
근데 요거는 이제 바삭하게 튀긴다는 뜻 갖고 있는 거.
튀긴다라는 뜻. 네네.
정답은
아, 정답은 바로 깐풍입니다.
깐풍입니다.
깐풍, 깐풍기, 깐풍육, 그리고 누가 사주면 먹는 깐풍새우까지.
<laughs> 근데 깐만 보내신 분들 계세요.
아, 그래요.
아, 그거 좀 아쉽네요.
네네.
깐새우, 깐쇼새우 그러다 보니까 깐만 보내신 분 계신데 깐풍, 깐풍이 정답이었습니다.
네네. 깐풍. 자, 한국인이 좋아하는 중국 음식 일 위는 무엇일까요? 바로 짜장면.
짜장면 당연히 짜장면일 거고 짬뽕.
그쵸. 이 위는 뭐 짜장면이 일 위 했으면 짬뽕. 저는 짬뽕을 더 좋아하거든요.
아하.
항상 이 위로 밀리는 게 좀 아쉬워요.
<laughs>
왜? 난 짬뽕이 더 나은데?
나는 짜장면. 네.
그래요? 음.
짬뽕 좋아하긴 하는데 짬뽕을 시키는 경우는 거진 없어요.
예.
왜냐하면 짜장면이 더 먹고 싶기 때문에.
아.
그 옆 사람 걸 먹죠, 짬뽕은.
아. 그 저도 이제 내가 짬뽕 시킬 터이니 너 짜장 시켜라.
예.
<laughs> 이러는 경우죠.
<laughs> 예.
한 젓가락 두 젓가락.
네.
그리고 삼 위는 탕수육, 사 위는 팔보채고요. 오 위는 양장피, 육 위 깐풍기예요.
아. 깐풍기.
그리고 뭐 유산슬도 있고 우동, 볶음밥, 요즘 많이 드시는 꿔바로, 아, 마라탕, 양꼬치까지.
유산슬. 어. 꼬바로 요즘 많이 드시더라. 아, 요즘 요거 다 많이 드시잖아요. 마라탕, 양꼬치 다.
그쵸?
음.
음.
근데 아직까지도 짜장면, 짬뽕, 탕수육이 예, 가장 좋아하는 중국 음식 중에 하나네요.
네네. 네.
자, 깐풍이 바삭 튀긴다는 거 이번 기회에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그러면 마지막으로 갔나요?
네, 자, 세 번째 타이틀 매치. 운동 얘기 한 번 하고 먹는 이야기 연이어 갑니다.
어허. 네.
다음 꽁트를 듣고 설명하는 이것의 타이틀 매치해 주세요.
어, 이번에는 뭐, 먹, 또 먹는 얘기입니까? <laughs> 그래요? 자, 가겠습니다.
네네. <laughs>
<laughs> 성여사, 사람을 불러놓고 왜 이렇게 늦어?
아이고. 아니, 내가 김 여사한테 이거 줄라다가 아이고야 뭐 오 분밖에 안 늦었나.
어?
자자자 김 여사, 이, 이게 소금빵 소금빵 먹어라 소금빵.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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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빵. 아이고, 참, 뭘 이런 거를 다 고맙다 그래.
어? 아이고 이게 진짜 유명한 기라.
아이고야. 아, 그래?
내가 아침 열 시에 빵 나온다 해가지고 이 동네까지 그 대도 안 나는 차 끌고 갔어.
어. 어.
뭐 이 기름값 비싼데 그거 하나 젊은 아들이 얘기하다 오픈런 뭐 이라다.
아이고야. 어, 반응은 그런 것도 안 와.
오픈런에서 고생했다 내가.
아. 아이, 뭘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어.
아이고야, 그래, 고마워.
그래 그래 고맙지 뭐.
어.
이거 뭔 사 먹어서 날린 빵이야 이게.
소, 소금빵.
어, 어.
어. 이게 그래 맛있나.
그래 그래.
아이고, 성여사, 그러면 나도 이거 하나 갖고 왔는데, 이게 녹찻잎인데, 어.
어, 어. 어? 녹찬, 엄마야, 뭘 이런 거를 다 왜, 왜 주는다.
이 녹차가 보통 녹차가 아니라 내가 하동 사는 언니한테 녹찻잎 받아가지고 직접 말렸어.
어, 어, 어. 직접, 어머야.
내 아니면 성여사 이런 거 못 먹는다. 이거 귀한 거다. 이거, 이거 받아, 받아, 받아.
그래, 어머야.
어.
아니, 지난번에 그 마늘, 마늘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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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지문 없어질 때까지 까가지고 준다 해서 내가 빵 사온 건데.
그랬지, 그랬지. 아, 그 마늘 깐 거는 지금도 손에서 마늘 냄새가 아직도 난다.
아이고야. 어머야.
고맙지?
아니, 그래.
고마워해. 어.
아니, 그래서 내가 김 여사 주려고 이거를 좀 내가 따왔어 또. 어, 어.
어? 이건 또 뭐고? 아이고야, 이 맛있는 거를.
이거 내가 직접 딴 거라.
아이고야.
이거는 일 년에 삼 주 정도만 수확이 되거든.
그렇지?
땡볕에 이거 딴다고 이거 손에 막 힘주면 막, 막 알이 다 부사지.
엄마야. 아이고, 아이고.
시커멓자. 다 탔다 내가.
아이고야.
고생고생해서 딴 건데 이, 이 그거는 좀 알고 먹어야 된다 진짜.
세상에 세상에. 아이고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진짜 고맙대.
음. 이거 식초에 사사사 씻어가지고 요거트에 넣어 먹고 꿀, 그 꿀뿌리 먹고 그래라 김여사.
어. 어. 어.
내가 이거 따고 김여사 이거 지금도 집중해.
아이고. 아이고야.
내 이거 따고 도수 치료 받았어.
어?
관절 연골 다 갈아이어가지고 이거 진짜 오죽하면 내가 도수 치료를 받겠어. 김여사 이거 귀한 거다 진짜. 내 관절이랑 바꿨어.
아이고야.
알고나 무라이?
미친 거 아이가.
<laughs>
도수치료까지 받고. 승여사.
어?
이제 우리 그만 주고 받자마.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주지 마라 좀. 아이고. 근데 진짜 부모님들이 이렇게 하시죠.
끝도 없이 죽어.
<laughs> 계속 주고받죠. 계속 주고받아 정말. <laughs>
자, 성 여사가 이 귀한 것을 직접 따서 김 여사한테 줬습니다.
네. 음.
일반적으로 국내에서는요, 아주 짧은 시간에 수확이 되는데요.
진짜 맞아. 음.
일 년에 한 삼, 사 주 정도라서 신선한 이것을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짧은 편이에요.
네. 네.
이것은 아침에 파랬다가도 오후가 되면 빨갛다고 할 정도로 제때 수확하려면 일손이 많이 필요한 작물이고요.
네.
영어로 라즈베리라고도 합니다.
아, 라즈베리.
아, 루즈, 아, 루비.
루즈? <laughs> 루즈? 루즈도 좀 색깔이 비슷하긴 하네.
이렇게 먹으면 그렇죠.
<laughs>
입술 색깔도 변해요. 루비를 닮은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땡볕에 땄다고 하니까 지금 아, 이게 많이 올라오네. 근데 여러분 이제부터는 다시 빨간색이라는 거.
음,
예, 빨간색, 라즈베리.
네.
요거 좀, 어, 그 다 베리 종류는 베리 종류구나. 아, 그러고 보니까.
네네. 요즘 마트 가니까 많더라고요. 네.
이게 진짜 잠깐 나오거든요.
아, 진짜.
음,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입니다, 여러분. 네, 다루의 사랑에 빠진 딸기였고요. 정답은
네, 설탕 이야기하니까 뭔가 도마도 같은데요. <laughs> 사료공 맞아.
<laughs>
설탕 뿌리기 전은 도마도고 설탕 뿌리고 나면 토마토예요. 그렇죠? <laughs> 맞아, 맞아.
아, 그런 거야? <laughs> 자, 정답은 뭡니까? 도마도입니까? <laughs> 에?
토마토 아니에요. 토마토 아니고요. 바로 산딸기입니다.
산딸기가 정답이었습니다. 근데 처음에 오디가 되게 많이 올라왔어요.
아, 맞아요.
오디도 지금 딱 철이니까.
예. 그쵸. 같은 친구죠.
근데 아마 더, 예, 더 짧을걸요?
그쵸.
산딸기가? 아, 그렇지 않나?
아, 많이 먹어야 되겠네요.
어, 예.
그쵸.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피로, 피로 해소, 면역력 증강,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생가로 먹는 것이 가장 좋지만 우유와 갈아 먹어도 되고 요거트 넣어도 너무 맛있고 그리고 진짜 실제로 얼려서 두고두고 드시는 분들 많으시고요.
음. 그러네요. 어.
산딸기 잼은 또 어떠세요? 새콤달콤함은 물론이고요.
네.
톡톡 씹히는 이 특유의 식감 하, 너무너무 좋죠.
음.
여름철 별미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때 아니면 또 맛을 못 보니까.
아, 최고의 승자가 나타났습니다. 일공일구 번님.
음.
우리 장모님이 산딸기 농사하십니다.
어머! <laughs> 좋겠다.
어, 때 되면 엄청 가져갖고 도와주시겠네요.
<laughs> 어, 어, 그쵸.
<laughs> 아, 좋겠다. 얼마나 신선할까요? 아, 칠이육팔 님 요즘 팥빙수에 올려 먹어요. 아,
아,
진짜 맛있겠네요. 예. 자, 우리 당첨자.
아, 네. 당첨자. <laughs> 아, 공사일사 번님, 팔오사팔 번님, 삼삼사칠 번님 축하드립니다. 네.
네, 진짜 운동 얘기 잠깐 하고 계속 먹는 얘기 했네요. 그러고 보니까. <laughs> 자, 오늘 즐거웠고요.
네.
예, 다음 주 기대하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주에 뵙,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정말 끝을 보면 돼. <laughs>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laughs> 끝에도 뭐 그렇게 얘기 많이 했는데도.
It's time for me to tell
코스 서머 선샤인 들으면서 저도 인사드려요. 구성하민영 연출 최인환 저키마라였습니다. 내일 뵐게요.
beginnings and bitter endings in Coffee City.